용산구는 증가하는 노인 의료 수요를 충족시키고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에는 어르신들의 편안과 행복을 위한 시설, 용산구 구립요양원들이 있습니다. 용산에는 언제나 신나고 행복한 최고의 요양원, 구립 용산 노인 전문 요양원이 있습니다. 쾌적하고 안락한 보호 공간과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신체, 정신, 사회심리적 기능을 유지하고 증진시키기 위한 진료와 재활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활발한 프로그램도 진행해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환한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만큼 어르신들이 그 순간 충분히 즐겁고 행복하게 돌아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어요.
얼만큼 좋으세요?
하늘만큼 땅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내 가족처럼 생각하기에 더욱 즐겁고 가족의 마음도 같이 편안해지는 최고의 요양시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 좋아요. 멋있어요, 아주.
나는 특별히 잘해주시는 거 아니고 일반적으로 다 잘해주시고.
어, 가족을 맡기신 우리 가족분들도 어, 더 믿고 또 저희에게 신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요양원으로, 요양원이 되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되겠죠.
용산에는 환한 웃음으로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정성을 다하는 구립 한남 노인요양원도 있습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노후를 위해 장기 요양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맞춤 서비스를 드리고 있는데요. 건강을 위해 전문적 케어 서비스도 함께 제공해 드립니다.
어르신들이 저희 직원을 바라볼 때 어, 우리 딸 생각이 난다, 우리 아들 생각이 난다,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거 말고 이거 꽃이름 밑에 이렇게 좀 주물주물 해주면 쉽게 빠져요. 하시면서도 웃으시고 또 노래도 흥얼거리셔서 아, 어르신들이 정서적으로 참 편안하시다는 거를 느끼는데 어르신들도 기쁘고 저도 참 기쁘게 수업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생명, 존중의 마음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는 서비스로 어르신들의 얼굴과 마음에 웃음꽃이 피도록 구립 한남 노인요양원에서 노력하겠습니다.
어르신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우리랑 재미나게 지내요.
어르신 사랑합니다.
저와 항상 함께 행복해요.
사랑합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화이팅!
건강하시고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모든 어르신들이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즐거운 요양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용산구 구립요양원들은 최선을 다할 겁니다. 어르신들, 앞으로도 언제나 행복하세요.
우리 요양원이 최고!
Don't be sad, be happy for me.